안녕하세요. 골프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겨울 라운딩을 따뜻하고 스타일리시하게 즐길 수 있는 남성 골프웨어 선택 팁을 준비했어요. 겨울에도 멋진 골프를 포기할 수 없는 당신을 위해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 1. 왜 겨울 골프웨어가 중요할까요? 겨울 골프는 추운 날씨와 바람 때문에 옷을 제대로 갖춰 입지 않으면 정말 힘들죠. 게다가 골프는 활동적인 운동이라 보온뿐 아니라 움직임의 편안함도 중요해요. 옷을 잘못 고르면 춥고 뻣뻣해서 스윙도 제대로 안 나올 수 있거든요. 옷발도 중요하잖아요. 멋있게 입고 싶은 마음 저도 잘 압니다. 2. 겨울 골프웨어 무엇을 봐야 할까요? 방풍 기능. 겨울 골프웨어의 핵심은 방풍입니다. 아무리 따뜻한 옷이라도 바람을 막아주지 못하면 무용지물이거든요. windproof나 방풍 필름 기능이 있는 옷을 선택하세요. 체감 온도가 확 달라질 거예요. 움직임의 편안함. 스윙할 때 옷이 뻣뻣하면 비거리도 줄고 방향성도 흔들릴 수 있어요. 팔, 어깨, 허리 움직임이 편안한지 꼭 확인하고 스윙 몇 번 해보면서 부드러운지 체크해보세요. 레이어링. 겨울에는 옷을 여러 겹 겹쳐 입는 게 중요하죠. 골프웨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너, 미들웨어, 아우터 순으로 겹쳐 입을 수 있는 옷을 선택해서 상황에 따라 체온 조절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3. 겨울 골프웨어 이렇게 고르세요. 이너. 기모 소재의 이너는 보온성을 높여줍니다. 너무 두꺼운 소재보다는 얇고 활동성이 좋은 제품을 선택하는 게 좋아요. 미들웨어. 스윙에 방해되지 않도록 신축성이 좋은 소재를 고르세요. 가볍고 따뜻한 플리스나 얇은 니트가 좋습니다. 아우터. 방풍 기능이 뛰어난 아우터를 선택하세요. 방수 기능까지 있다면 더욱 좋겠죠? 너무 두꺼운 패딩보다는 얇고 가벼운 소재의 방풍 재킷을 추천합니다. 4. 피해야 할 옷은? 너무 두꺼운 패딩 활동성을 저해하고 땀이 차서 오히려 추울 수 있습니다. 일상복 일반 점퍼는 디자인은 예쁠 수 있지만 스윙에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5. 겨울 라운딩 이렇게 준비하세요. 장갑, 모자, 넥워머 손, 머리, 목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은 필수입니다. 특히 귀마개는 체감 온도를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방한화 발 시려움은 라운딩의 적. 방한 기능을 갖춘 골프화를 선택하세요. 핫팩. 추울 땐 핫팩을 활용해서 체온을 유지하세요. 6. 마무리하며 겨울에도 멋진 골프를 즐기기 위한 남성 골프웨어 선택 팁 어떠셨나요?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을 참고해서 따뜻하고 스타일리시한 겨울 라운딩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해주세요. 그럼 즐거운 골프 되세요.